여기 스푼 넣어주시고요. 원하시는 메뉴 선택하신 다음에 육회 들고 올라가시면 돼요.
네. 저게 아, 세트 메뉴네. 일로 주죠. 이게 이제 기본에다가 이제 이런 것들을 추가해서 먹는 거예요.
오케이.
저거는 세트라서 메뉴 별로 많이 못 정해서.
같은 거예요.
아, 같은 거예요?
아, 예.
음,
아, 제가 못 봤네.
바보. 바보네. 아까네.
일단 저는 라멘 기본에 파 추가, 그리고 차슈 추가, 이렇게 먹습니다.
돈을 넣어주십시오.
고르시죠.
돈 넣었습니다.
돈 넉넉하게.
일단 메인.
저는 먼저 메인 넣고요. 그리고 계란 넣고요. 어?
응,
계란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거 넣고요. 그리고 <laughs> 저도 파 추가.
파 엄청 많이 줘서 나눠 먹어도 되는데.
아, 여기는 이제 파 못 넣게 하면 돼요.
괜찮아요. 예. 자, 다음 분.
라면에 차슈에
파 나눠 먹으면 돼요. 면 추가하시죠, 면 추가.
이거 면 추가. 면에서 나눠 먹으면 되겠네.
면 추가,
아니면 비루.
비루, 고고?
어, no no. 면 추가.
면 추가 이거 온 아니 반.
온.
온. 21부터 23. 너 이것만 주면 돼?
올려놓으시면.
아, 얼굴 많이 썩었네요.
아이.
아이, 이거 주고 갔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여기 면을 올려주시나요?
아니,
아,
お客様、前失礼いたします。はい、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파를 시원하게 넣고 차슈 넣어주고요.
いただきます. はい. 모닝 라멘이 이 담백한, 어떻게 보면 느끼할 수도 있지만 고단백 차슈와 함께 아침을, 오사카의 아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개씩 넣거든요.
아, 시원하네.
비빔밥.
응?
면 좀 더 드실래요?
면 있나?
네.
난 면 다 먹었다.
뭐 넣은 거 있어요? 아.
어? 아닌데 추가했잖아.
면 추가해놨죠. 네.
근데 왜?
따로 줘요, 면 추가.
아, 먹고 나면? 오.
여기 있습니다.
Osaka, oh yeah.